오늘은 이제 테마가 학문 산책입니다. 예, 제가 <clears throat> 수십 년 전부터 골장의학을 제가 이름을 붙여서 연구를 해왔는데요. 오늘은 제가 초창기에 골장의학에 대한 책을 만들었던 걸 한번 소개시켜 드리려고 합니다. 제가 이 <clears throat> 골장의학, 예, 골장의학. 그때는 한국 스포츠 생명공학 협회라는 이름으로 책을 제가 만들어 보았습니다. 예, 이름은 골장의학 1, 그 다음에 <clears throat> 골장의학 2, 이렇게 해서 책을 두 권을 만들어 보았고요. 이제 이것을 <clears throat> 이제 또 시간이 지나 가지고 한국 스포츠 생명공학 협회가 국제대체학 총연맹으로 이름을 바꾸었습니다. 지금 제가 운영하고 있는 단체도 <clears throat> 국제대체학 총연맹이죠. 예. 자, 그리고 이제 그 이후에 이제 <clears throat> 여기에 지금 현재 있는 이제 골장의학사, 예, 그 다음에 부제는 산스크리트를 통한 골장의학과 골장체질 도표, 예, 저자 김태수, 예, 이렇게 되어 있습니다. 요거는 이제 정식으로 이제 이렇게 출판을 이제 했던 것이고요. 이제 요거를 <clears throat> 하다가 보니까 이제 의원을 바탕으로 해서 의학 원류사를 한번 이름을 붙여서 만들어야 되겠다 싶어서 이 만드는 이제 책이 요 의학 원류사입니다. 예, 예, 의학 원류사. 예, 예. 자, 그렇습니다. 지금 현재 제가 강의하고 있는 내용은 골장의학사와 그 다음에 의학 원류사, 예, 그 다음에 이 의학 원류사를 하다가 보니까 또 다소 자료가 더 남아가 있어서 제가 부록으로 요 밑에 여기 있네, 지금 현재 부록 의학 원류사라고 이름을 또 붙여서 이렇게 지금 세 권을 토탈해서 이제 찾아가면서 지금 이제 강의를 하고 있는 겁니다. 지금 거의 한 50회 정도 이렇게 강의가 이제 온 것 같은데요. 어저께는 이제 공황장애와 우울증에 대해서 설명을 했죠. <clears throat> 자, 오늘은 이제 골장의학이 어떻게 이제 만들어지고 어떻게 이제 그 책이 만들어져서 지금까지 이제 강의되고 있는가를 짧게나마 소개시키는 시간으로 했습니다. 감사합니다.